코센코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 특별 영상입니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코인, 아니 사실 전 세계인들이 좋아하고 열광하는 코인, 머릿속에 떠오르시는 게 있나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XRP 리플입니다. 오늘은 리플이 무엇을 하는지, 그리고 대체 왜 SEC가 리플을 괴롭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SEC 기소가 잘 마무리된다면 리플의 움직임은 과연 어떨지까지 포함해서 리플 차트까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도 코인 생존기 가자! 리플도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리플은 과연 무엇을 하는 프로젝트일까요? 우리는 여러 나라들에게 송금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한국에 사는 A씨는 미국에 사는 B씨에게 돈을 송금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A씨는 K은행에 입금을 할 것이고 B씨가 계좌를 보유하고 있는 C은행에 입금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A씨의 입금액은 K은행을 통해 C은행으로 전송이 되겠죠. 물론 디지털화 돼서 찍힌다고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사실 A씨가 입금한 그 금액은 실제로 미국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것들은 과연 어떻게 해결될까요? 간단한 예로 K은행과 C은행이 계약을 맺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로 은행에게, 상대방의 은행에게 100억 정도씩을 맡겨놓는다고 예를 들어볼게요. 그럼 A씨가 입금되는 순간 서로 상호 계약된 은행은 아 오케이, 1억 언더는 괜찮아, 그럼 장부에 써놓을게 라고 하면서 나중에 까고 그런 것들을 정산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들었을 때 꽤 괜찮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여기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만약 K은행과 C은행의 계약이 맺어져 있지 않다면요, K은행은 본인들과 거래하고 있는 국내 S은행에 연락을 합니다. 근데 S은행도 안 된대요. 그럼 다시 N은행에 연락을 합니다. 그랬더니 N은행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C은행과 직접적인 연결은 안 되지만 C은행과 거래하고 있는 B은행과 자기네들이 계약이 되어 있다. 자, 어떤 느낌인지 오시나요? 벌써부터 숨이 턱 막힙니다. 돈을 보내는 과정에서 K은행, N은행, B은행, C은행 이제 최종적으로 도착을 하려고 하는데 몇 군데를 거친 건지 넘어가면서 수수료도 계속 생길 거고요. 시간도 점차 길어지겠죠. 실제 해외로 송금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테니까요. 자, 여기서 한 번의 문턱이 더 생깁니다. 예시로는 미국을 들었지만 만약 송금을 해야 하는 나라가 제3의 국가라면요, 이 과정은 더 길어지겠죠. 이런 모든 것들은 리플 프로젝트 안에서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리플 네트워크 안에 각 국가의 원화와 리플이 교환되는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사이에선 리플이 수수료로 사용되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그럼 왜 리플이어야 하는가? 리플이 현재 자랑하는 장점은 빠른 전송 속도, 실제 아무리 거리가 멀더라도 한 3, 4초면 도달합니다. 더불어 아주 저렴한 수수료, 추가로 이미 많은 다국적 은행들과 협업 관계를 맺은 그 이용풀이 존재한다는 것이겠죠. 화폐라는 존재가 완벽하게 사라지기 전까지는 은행이라는 것은 존재해야 할 것입니다. 근데 완전히 사라지지 못하겠죠. 리플은 이미 전 세계 많은 은행들과 협업을 맺어놓은 상태이고 실제로 은행들이 리플을 사용해서 송금을 하기 시작한다면 은행 입장에서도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예시를 들은 것과 같이 각각의 은행에 넣어놓을 예치금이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겠죠. 많은 은행과 거래를 할수록 그 큰 금액의 예치금이 들 것이고 그건 은행 입장에서 유동성이라는 부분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니까요. 리플의 과거와 미래를 바라보고 미리 짜놓은 판에 의하여 이미 은행권에서 좋은 자리를 선점하고 있으니까요. 만약 많은 은행권에서 실제로 리플을 사용한 송금이 시작된다면 리플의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사실 대다수의 코인들은 증권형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리플 역시 마찬가지죠. 다만 증권형 성격이 조금 강하기 때문에 SEC 기소가 들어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앞서 SEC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게 증권형 상품이 아니다 라는 결정을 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시가총액 3위인 리플이 다음 타겟이 되었던 것이죠. 수많은 매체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SEC보다 명확한 규제안을 제시해야 한다. 규제의 기관의 태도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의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더욱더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이죠. 사실 SEC는 백! 그냥 너네 증권이야! 를 외치는 수준입니다. 리플뿐만 아니라 코인베이스에게도 역시 이런 비슷한 스탠스를 보여주었죠. 리플은 분명 증권적인 속성과 도구적인 속성 두 가지를 다 갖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에 따른 법규가 분명하고 명확하게 생겨야 하는 것은 미국뿐 아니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SEC는 리플을 기소하였고 당시 시총 3위였던 리플은 현재 시총 8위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번 리플 SEC 소송이 중요한 건 비단 리플의 입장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3위였던 리플, 만약 리플이 여기서 증권형 상품이라는 판결이 나온다면 그 후로는 어떻게 될까요? 시가총액 위 순서부터 하나하나 태클을 걸기 시작하겠죠. 여러모로 SEC의 기소는 리플의 승소로 끝나는 그림이 좋고 실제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시간이 점점 길어지면서 많은 리플 장기 홀더들을 지치게 하고 있죠. 22년 리플과 SEC의 싸움이 끝날 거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리플의 승리를 기대하며 차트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주봉 차트입니다. 현재 주황색 큰 삼각 수렴을 진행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황색 저항선은 휩소로 잠깐 넘었었지만 매물대 저항을 맞았습니다. 현재 수렴에서 지지선은 5월 중으로 가정시 약 0.43달러 정도로 추정할 수 있으나 수렴에서의 지지가 꼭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지지선 하방 이탈 시에는 피보나치 0.886 구간인 0.314달러까지의 하락이 가능합니다. 현재 리플은 SEC와의 재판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재판에서 승소 시 반짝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저항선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저항선은 다음 주 기준 약 1.007달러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이후 매물대는 1.4151달러에 위치하고 있으며 리플은 차트도 너무 깔끔하고 딱히 길게 드릴 이야기가 없습니다. SEC와의 재판에서 리플이 승소하길 기대합니다. 그래야 crypto 시장이 더욱 신뢰가 생기고 커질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리플이 SEC와 재판이 잘 마무리되기를 기대하며 그날까지 코인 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